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 자, 오늘은 저소득층 취약계층 분들을 대상으로 오늘 7월부터 정부의 에너지 바우처 신청 접수가 시작됩니다. 산업통상자원부 확정 보도자료를 보게 되면 산업통상자원부는 최근 에너지 가격 상승에 따른 취약계층의 비용 부담을 낮추기 위해 올해 한시적으로 에너지 바우처 지원 단가를 인상하고 지원 대상도 확대한다고 30일 밝혔습니다. 1인 가구 13만 7,200원, 2인 가구 18만 9,500원을 지원하는 정부지원금 제도인 에너지 바우처 확대 지원 대상 및 지원 금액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에너지 바우처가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란 에너지 취약계층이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lpg, 연탄을 구입할 수 있도록 동하절기 냉난방을 위한 에너지 비용을 보조하는 사업입니다. 지원 금액부터 보게 되면 에너지 바우처 지원 단가는 세대원 수에 따라 차등 지급됩니다. 정부는 하절기와 동절기를 합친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을 1인 가구 13만 7,200원, 2인 가구 18만 9,500원, 3인 가구 25만 8,900원, 4인 가구 34만 7,000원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자는 필요에 따라 동절기 바우처 일부 금액을 하절기에 최대 4만 5천원까지 당겨 쓸 수 있습니다. 사용 후 잔액은 별도 신청 없이 동절기 바우처로 자동 이월됩니다. 다음 에너지 바우처 지원 대상으로는 정부는 지원 금액 인상과 함께 지원 대상도 30만 세대가량 늘렸습니다. 변경 전 지원 대상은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급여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 중 노인, 장애인, 영유아, 임산부, 중증, 희귀중증 난치질환자, 한부모 가족, 소년, 소녀 가정이 있는 세대입니다. 변경 후에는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 세대 중 더위와 추위에 민감한 계층까지 지원 확대합니다. 신청 기간으로는 12월 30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이번 신규 지원 대상은 7월부터 12월 31일까지, 신청 방법으로는 주민등록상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또는 복지로 포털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7월부터 지원 대상과 지원 금액을 확대 시행하는 4인 가구 최대 36만원의 요금을 지급하는 에너지 바우처 정부 지원 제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정부에서 저소득 취약계층에게 지원하며 1인 가구 최대 13만 7,200원, 2인 가구 최대 18만 9,500원을 지급하는 요금 지원 제도, 해당되시는 분들은 7월에 여름 요금 지원 꼭 지원받으시기 바랍니다. 긴급 속보로 알려드렸습니다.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좋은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